안녕하세요. 캐나다 위니펙 사는 위니허니 용뇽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캐나다 타일공으로 영주권 따기라는 주제로 정보를 공유해 봤습니다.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어, 캐나다 타일공 연봉 일억 진짜인가에 대해서 정보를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특히 네이버나 유튜브 동영상 등을 검색해 보시면 캐나다에서 타일공을 하면 연봉 일억을 번다더라 하는 영상이나 정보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럴까에 대해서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찾아보고 정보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나누기 전에 이후에 제가 드릴 말씀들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과 생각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캐나다 타일공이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전보다 좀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한국의 타일공이든 캐나다의 타일공이든 하는 일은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저처럼 기술이 없이 타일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우선은 헬퍼 일을 시작하시게 될 텐데요. 이 헬퍼가 무엇 하는지 잘 모르니까 좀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헬퍼는 말 그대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겠죠. 타일이나 시멘트를 일할 곳으로 이렇게 옮긴다거나 타일을 자른다거나 그라인더로 타일을 자르거나 구멍을 낸다거나 뭐 전문적으로 타일을 붙이는 일 외에는 어, 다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이 헬퍼, 조공일을 하시다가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속된 말로 곰방이라고 하는 집 나르기가 가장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캐나다는 한국보다 땅이 훨씬 넓다 보니까 대부분의 건물들이 일 층 또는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짐을 나르기가 쉽습니다. 또 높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엘리베이터나 이동할 수 있는 수단 같은 것들을 먼저 만들어 놓기 때문에, 어, 또 높이 짐을 날라야 할 경우에도 한국보다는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 또 대부분은 그 팔레트 위에다가 타일이나 시멘트 등을 옮겨서 지게차를 한 번에 옮긴다든가, 어, 경우에 따라서는 팔레트잭으로 제가 직접 이동한다든가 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가까운 거리는 손수레나 카트 등을 이용해서 옮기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타일공들 중에는 뭐 캐나다의 경우는 그래도 삼 년 정도 이상의 경력을 가지면 어느 정도 기술자라고 좀 인정을 해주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이런 기술자가 하는 일은 한국과 캐나다에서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느낀 매우 큰 한 가지 차이점은 캐나다에서는 한국에서와 같이 떠바리 방식으로 타일을 붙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삼 년 정도 하면서 떠바리 방식으로 타일을 붙이는 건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캐나다는 대체로 매끈한 벽면을 만들어서 압착하는 방식으로 타일을 붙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 떠바리 방식으로 하는 경우를 못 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한국은 콘크리트나 벽돌처럼 약간 매끈하지 않은 벽면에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떠바리 방식을 채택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런 타일을 붙일 때 쓰는 시멘트나 본드 같은 경우도 어, 한국에서는 타일 본드들을 많이 사용하시는 걸 봤는데요. 어, 제가 일하면서 타일을 붙일 때 타일 본드를 이용해서 붙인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대체로 시멘트를 이용해서 타일을 붙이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하고 있는 타일 일의 실제가 좀 궁금하시다면 제 동료분 중에 유튜브를 하고 계신 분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들어가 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캐나다 Winnipeg 타일 티비라고 검색해 보시면 캐나다에서 타일공의 업무에 대해서 자세한 영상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헬퍼든 기술자든 타일 일을 하면 연봉을 일억을 번다는데 정말이냐 라는 정보들을 참 많이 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과연 연봉 일억을 받으려면 도대체 시급을 얼마를 받아야 될까 라고 계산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 계산된 표를 보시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캐나다는 월급 형태로 받는 것이 아니라 주로 시급의 형태로 받습니다. 어, 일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시급은 없는 거고요. 어, 시급의 형태로 보통 이 주에 한 번 정도씩 정산을 해서 돈을 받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그러면 시급을 얼마를 받아야 연봉 일억을 달성할 수 있을까? 한번 따져볼까요? 자, 시급을 제가 십오 달러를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어, 연간으로는 약 삼만 이천사백 달러 정도를 벌게 되는데요. 택도 없죠. 그러면 두 배인 시급 삼십 달러를 볼까요? 시급 삼십 달러를 받으면 연간 육만 사천팔백 달러 정도를 벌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 아직 모자라, 많이 모자라죠. 이 표에서 보시면 시급으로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했을 때 연봉 일억, 캐나다 달러로 약 십만 달러 정도 되는 금액일 텐데요. 연봉 일억을 넘어가려면 시급으로는 약 오십 달러 정도의 시급을 받아야지만 연봉 일억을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연봉 일억은 세금을 떼기 전의 금액이기 때문에 실제 실수령액은 훨씬 작아지겠죠.
그러면 이 연봉 일억을 받기 위해서 각각 시급별로 얼마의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가를 놓고 보면 뭐 한 시급 십이 달러 정도 같은 경우에는 주말을 쉬지 않고 일했을 경우에 이십삼 시간을 일해야 되니까 이건 뭐 불가능하겠죠. 대체로 한 시급 이십오 불 정도까지는 어 거의 뭐 일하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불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시급 사십 달러 정도는 돼야 주말에 쉴 경우 하루에 열 시간 정도씩 일을 하면 연봉 일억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급 오십 달러의 경우에는 주말을 쉴 경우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하면 시급을 바탕으로 연봉 일억을 달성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시급 십오 달러를 받을지, 시급 오십 달러를 받을지, 나는 도대체 얼마를 받을지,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너는 얼마 받냐? 라고 물어보고 싶으실 텐데요. 저의 시급을 알려드리기보다는 대체로 캐나다에서 타일공들이 얼마를 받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연방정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평균 시급을 알 수 있는 정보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좀 알아봤는데요. 그 Tilesetter라는 이름으로 평균 시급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랬을 때 좀 적게 받는 비숙련공이겠죠. 뭐 헬퍼가 될 수도 있고요. 적게 받는 분들이 약 이십 점 이칠 달러를 받아서 연간으로는 한 사만 삼천 불 정도의 수입을 가져가는 것 같고요. 중간치가 삼십 점 팔육 달러, 좀 가장 많이 받는 뭐 최고 기술자 같은 경우들이 약 시급으로 사십 점 팔칠 달러를 받아서 연간, 연간으로 따지면 팔만 팔천 달러 정도의 수입을 가져갑니다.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어도 시급 사십 달러 정도는 돼야 연간으로 따졌을 때 한 팔천팔백, 뭐 구천 가까이 되고, 어, 한국 돈으로 따지면 뭐 일억 가까이 되는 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냐라는 부분들을 연방정부 홈페이지에서 알려주는 평균 시급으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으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대표적인 캐나다의 구인 구직 사이트인 인디드라는 곳에서 실제로 찾아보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좀 찾아봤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위니펙이라는 곳에서 Tilesetter라는 이름으로 헬퍼와 기술자의 시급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헬퍼는 보통 십오 달러에서 십칠 달러, 뭐 많게는 이십 달러 정도까지 받는 경우를 봤고요.
기술자, 뭐 대체로 삼 년 정도 기술자인 경우에 이십에서 이십사 달러 정도의, 어, 시급을 받는 것으로 이 인디드라는 곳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살고 있는 곳 말고, 어, 아무래도 좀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 밴쿠버나 토론토에 대해서 인디드에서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요. 어, 헬퍼 같은 경우에는 밴쿠버나 토론토에서 약 이십일 달러에서 이십삼 달러 정도의, 어, 구인이 진행이 되고 있었고, 기술자인 경우에는 삼십 달러에서 사십 달러 정도의, 어, 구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어, 제가 찾아본 걸로는 한 사십이 달러 정도가 제일 높았던 것 같고요. 어, 이상적, 연봉 일억을 벌 수 있는 이상적인 시급인 오십 달러 수준에서 사람을 찾는 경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찾아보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찾아본 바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연방정부의 정부나, 정보나 이 인디드의 정보나 좀 헬퍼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뭐 한 십오에서 이십 달러 정도, 좀 기술자, 최고 기술자 등급을 갖고 있는 분들은, 가지신 분들은 대체로 한 사십 달러 내외의 여-, 어, 시급을 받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타일공 연봉 일억은 불가능한 거냐 가능한 거냐 라는 걸 놓고 봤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는 직장인으로서 연봉 일억을 받으려면 시급 이십오 달러 이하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적어도 시급 사십 달러 이상 정도는 돼야, 어, 주말엔 쉬면서 뭐 일할 때는 좀 빡시게 일하면서 어, 연봉 일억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느 정도 자기가 기술이나 능력이 있어서 자기 사업, 즉 자영업을 할 경우에 일억은, 연봉 일억은 좀 다를 것 같아요. 어, 상대적으로 자영업을 하게 되면, 어, 본인이 시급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일한 만큼 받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직장인 시급을 받는 분과는 좀 다른 차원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자기 사업을 하려면 본인의 능력이나 실력을 키우는데, 경험을 키우는데 드는 시간이 좀 있을 거고요. 또 여러 군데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갖춰야지만 사업을 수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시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너무 환상은 갖지 말자. 제대로 알고 좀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멀리 캐나다까지 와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좀 희망은 갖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언젠가 연봉 일억을 받는 날이 올 거라고 꿈꾸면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캐나다 타일공 연봉 일억의 실제에 대해서 제 생각들을 좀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처럼 캐나다에서의 삶이 좀 궁금하시다면, 특히 제가 살고 있는 매니토바주 위니펙시에서의 삶이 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혹은 제가 모르더라도 어떻게든 구해서라도 좀 정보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